마지막 쇼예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 이 아쉬움을 달래줄 아주 어마어마한 특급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이분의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끝도 없이 올라가는 텐션의 소유자. 멈출 수 없어요. 오늘 게스트 조민규 소개합니다.
와, 민규 씨 반갑습니다.
야, 야, 반갑습니다.
우! 네. 야, 옷이 굉장히 화려해요.
반가워요.
야, 옷이랑 다르게 진짜 가볍게 노시네요.
저는 끝도 없는 매력의 소유자, 그리고 끝도 없는 텐션의 소유자 조민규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아니, 이 출연하시기 위해서 돈을 입금하셨더라고요.
아, 이제 3까지 되니까 너무 인기가 많아져가지고
네. 아, 예.
맞아요.
돈을 내지 않으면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지난 시즌에 나왔던 그 친구 덕분에 저기 헐리우드랑 그 미국에까지 이 쇼가 아주 굉장히 유명하다고 퍼졌거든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요.
저희는 국내 방송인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국내 방송이에요.
네. 그 요새는 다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걸로 다들 이렇게 보시고 하시니까 그 배두훈이란 친구 덕분에 이 쇼가 아주 올라갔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하.
제가 알기로는 그분이 되게 나쁜 버릇을 들이고 가가지고 제가 돈을 내게 된 거거든요.
네.
알고 보니까 시즌2에 그분이 3천만 원을 기부하셨더라고요, 이 프로그램에. 그래서 제가 3억을 내지 않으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쇼에.
이야.
그래서 저희 엄마한테 부탁했죠. 엄마, 네, 아니 엄마 돈 좀 달라.
엄마 카드. 어머님이 보니까 뭐 왕족이신가 봐요?
아, 저희 어머니는요 춘천에 사시는 분인데요. 왕족처럼 지내셔요.
아, 그렇군요.
예, 맞아요. 예, 예.
아, 좋아요. 아, 너무 오래 세워드렸군요. 제 자리에 앉으시죠.
그러니까 좀 무례하시네요.
자리에 앉으시죠. 아, 죄송합니다. 아유.
무례하다고. 누가 웃었어요? 되게 몰래 내렸는데 어떻게, 되게 몰래 내렸는데 어떻게 알았지?
아, 끝도 없이 내려가시네요? 예. 뭐 땅에 떨어지는 거 잘 주시겠어요?
아유, 그러면 제가 정우성 씨만 하겠어요.
네. 자, 질문.
그래요. 빨리 빨리 해주세요.
예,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포레스텔라의 리더시라고요?
네, 그렇죠. 아주 말썽쟁이 3명을 데리고 있죠. 예.
<laughs> 리더로서 그런 갖고 계신 뭐 특권 그런 게 있습니까?
진짜 어마어마한 특권이 하나 있어요.
네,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모두들 부러워하실 것 같은데 정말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뭐 예를 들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 아니에요. 그냥 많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오는 답장은 다 제가 해야 돼요.
제가 말썽쟁이 3명을 데리고 산다니까요?
그 외에 특권은 없나요?
아, 그 외 특권이요? 아, 있었는데 뺏겼어요.
네. 어떤 거죠?
그 회계 관리였는데요. 그 장부가 좀 의심스럽다고.
아.
<laughs> 좀 뺏긴 지 한 지금 4년째가 됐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좀 모르시는데 이제 제가 나 청렴하게 살겠다라고 선언을 한 다음에 제가 이제 팬텀싱어에서 나오는 음원은 제가 제 이름으로 받고 있고 명확하게 계좌번호 찍힌 거를 이제 세금 내고 멤버들 계좌로 넣고 있긴 한데 그 나머지 권력은 뺏겼어요. 그 두 번째 제가 가지고 있던 그 회계 권력은 고우림 씨한테 갔다가 이제
어허.
네.
우림 씨가 통장 계좌가 깨끗해야 돼요. 이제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군대를 갔기 때문에.
단 1원도 들어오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BAEDOOHOON 씨로 옮겨갔더라고요.
맞습니다. 제가 민규 씨한테 좋은 거 나쁜 거 다 배웠거든요. 하지만 저는 티나지 않게 조용히 야금야금.
아니 어떻게 제가 몰래 사 먹었던 과자를 알았더라고요.
막 뭐가 자꾸 띠링 띠링 이렇게 울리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이제는 저도 겸손하게 멤버들에게 혹시 밥 먹은 거 회비카드로 결제도 돼요?
네.
약간 이렇게 물어보고 옛날에는 그냥 결제해버렸거든요.
그래서 강형호 씨가 목격했다 하더라고요.
아, 했다.
네.
맞아요.
그러면 자, 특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리더로서. 그럼 더 갖고 싶은 특권은 있나요?
바야흐로 2018년부터 20년까지였죠? 조민규의 전성시대였죠. 조민규가 입을 다물라 하면 다물었고, 조민규가 너희들 그만해 라고 하면 그만했고, 형 동생 상관없이 아주 활보하던 때가 있었어요, 여러분. 바로 나가거든 전성시대라고 하는 그 전성시대인데요.
거의 뭐 명성황후급이네요.
네, 방송 프로그램 나가면 조민규만 서클렌즈 낄 수 있었어요. 지금 여러분 상상도 못해요.
야,
예, 아니 보석을 조민규보다 많이 단다? 이거는 아니나는 일이에요.
예.
예.
꿈도 꿀 수 없었던 일을 저희가
아, 그
그렇죠, 그렇죠.
지금.
권력을 다시 가져올 수만 있다면은
맞아요.
네.
그냥 그 중에서도 가장 갖고 싶은 권력은 be quiet 권력이에요.
오.
우리 형들이 좀 이제 나이가 많아지니까 말이 좀 길어지더라고요. 자꾸 길어지고 또 길어지고 했던 말 또 하고. 그래서 옛날엔 제가 했던 말 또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형들이 좀 해서 그만 다물어. 형호 다물어. 두훈 다물어. 이런 기능이 한번 있으면 어떨까 싶어요.
아, 그렇군요.
네. 아, 근데 두 분 MC분들이 뭔가 기분이 좀 다운되신 것 같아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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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제가 두 분께 다물으라고 한 적은 없잖아요.
그렇죠, 예.
예.
본인 이야기 하시는 거고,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저 다물어! <laughs> 오, 근데 여러분 진짜 통쾌해요.
다물게 되네요. 이야.
참 겁니까?
아, 알겠어요. 여러분, 비트 주세요.
민규야, 이런 자리지만 형이 다시 한번 솔직하게 얘기를 할게. 내가 너보다 4살이나 많은 형이야. 네가 다물라고 내가 다물어야 돼? 그럼 내가 그냥 다물어야 돼? 어? 한번 지금 다물라고 해봐. 어? 다물라고 해보라고.
못해요, 못해요.
너의 지금 태도에 대해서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할게. 헛웃음이 난다. 헛웃음이 난다.
다 같이.
뭐라고? 헛웃음이 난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냥 저는 앞으로도 예.
잡초가 이렇게 올라오면 한 번씩 밟아줘야 돼요.
그럼요. 한번 눌러줘야
아, 저는 정신이 좀 깨끗해진 것 같은 느낌이네요.
네.
좋아요, 좋아요.
아, 네네. 다시 춘천으로 돌아간 기분이고요.
네.
예.
이 기세를 몰아서 다음 질문을 좀 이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다음 질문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지난 2월에 정말 멋진 공연이었어요. 모노드라마 콘서트, 섭외, 기획, 연출까지 정말 혼자 모든 걸 해냈는데 사업가로서 앞으로의 계획이 어떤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이제 사업을 하시는군요.
아, 그렇게 사업자 등록증이 있으니까 사업가죠. 예, 예.
네네.
네.
별거 없네요, 사업가가? 사업자 등록증 되게 하는 거 쉽더라고요. 아, 물론 저가 별거 없다는 거고, 여러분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아니, 앞으로의 계획이요?
근데 정말 정말 힘들었어요. 사실 뭐 보여지는 거 외에도 뒤에서 사실 힘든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안 보이는 곳에서 힘든
맞아요.
네네네.
게 제일 힘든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실 지금 이렇게 모든 공연을 준비해 주시는 스태프분들과 이 연주자분들 그리고 이 기획사분들까지 정말 존경한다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네,
우리 정말 오늘 이 무대 준비하시느라고 연출 감독님도 많이 다들 고생하셨어요.
맞습니다. 맞아요.
저는 그래서 약간 홍보 타임으로 할 수 있는 건가요? 이 시간을?
뭐 얘기해 보세요.
제가 예, 뭐 대단한 계획은 아니고요.
뭐 계획 있으시면 마음껏 말씀하십시오.
1년 만에 컴백을 좀 할까 합니다.
아, 다시 한번 콘서트를 여시는 건가요?
네, 콘서트를 연다는 그 힘듦과 그 고통, 그것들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게끔 내년 3월쯤에
3월.
예, 3월, 2월이나 3월쯤에 공연을 열고 싶은데요.
네. 네네.
마음은 있는데 그 공연장 대관이 안 돼요. 예. 아, 이게 그런 거 있죠. 왜 대기업을 나오면, 포레스텔라라는 대기업을 나오면 다시 원점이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그 말씀은 포레스텔라를 나가시겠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무슨 그런 소리 말씀, 그런.
아, 그리고 3월에 포레스텔라 공연을 안 하고 모노 드라마를 하시겠다고요?
오, 이 정도면 자, 밸런스 게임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여러분, 그게 아니라 저는 당연히 포레스텔라 우선순위죠. 그렇지만 밸런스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는 3월에 하는 내 모노드라마 단독 콘서트를 하겠느냐, 혹은 3월에 포레스텔라 단체 콘서트를 하겠느냐.
당연히 포레스텔라 단체 콘서트입니다.
거짓말 탐지기 갖고 오겠습니다.
이거 없었잖아. 이거 없었잖아.
오, 저희가 이렇게 준비성이 철저합니다.
아니 이거 없었잖아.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없었잖아요. 저거.
저희가 작동법까지 이번에는 확실하게 알아왔거든요. 자, 일단 손을 얹어서 본인의 그 맥박을 여기에 메모리를 해야
잠깐만, 이거 너무 악몽이에요.
얹으십시오.
된다고.
알아요? 하는 방법 알아요?
일단 얹어보세요.
민규 씨가 보세요.
아, 그럼 두훈이 형이 거기 있으면은 그 관객분들이
아, 좋아요. 저 이쪽으로 가운데로 오시죠.
자, 가운데로 오세요.
근데 맞아요?
그냥 아는 거예요.
잠깐만, 이거 지금 전기가 많이 통할 수 있으니까 이거 빼고.
아, 진실을 말씀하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게 뭐 어려운 일이라고 진실을 얘기하면 되는데.
저는 이게 진짜 너무 무서워하거든요.
아니, 한번 해봤잖아.
근데 이게 맞아요? 아니 이게 맞아?
해보면 돼.
그러면 이걸 의자에 놓고 합시다.
지금 민규 씨가 정말 많이 떨리나 봐요.
이거 보이시나요?
자, 클로즈업 됩니다.
잠깐만, 아니 잠깐만.
스타트 누르면 돼요.
Current mode, vibrate mode, vibrate mode.
자, 아니야.
아, current mode.
전기로.
스타트. 잠깐만.
자, 다시 한번 질문 주세요.
네. 아, 일단은 맥박을 메모리를 해야 돼요.
아, 잠깐만. 네.
네.
아, 꺼졌나 봐요. 어?
네, 이제 on 했네요.
켜졌어요.
네.
아, 잠깐만, 잠깐만, 잘못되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빨리 돼야 돼요.
자, 진정하시고.
아, 지금 맥박.
다시 할게.
자, 한번 다시 껐다 켤게요. 자,
에헤이. 조졌네.
형들 찐이다, 지금. 보세요. 이 형들 찐 말투거든요, 이거 지금?
자, 올려보세요.
손 올려놓으시고.
자,
괜찮아요. 처음에는 전기 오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여기 누가 이렇게 마이크 그 음량 좀 대주세요.
자, 이 소리는 맥박을 측정하는 소리예요.
요거는 네, 이제 기본 스탠다드 값이에요. 지금 긴장하면 안 돼요.
네, 이게 완료되면 이제 질문할 수 있습니다. 자,
자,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질문 주십시오.
나는 3월에
네?
모노드라마 개인 콘서트를 하겠다.
네?
네, 3월에 포레스텔라 단독 콘서트를 하겠다. 조민규의 선택은?
모노드라마 단독 콘서트 하겠다. 응.
아, 전기 충격이 그렇게 무섭나요?
응.
갑니다.
진실!
아, 진심이 나왔습니다. 야, 진심을 얘기해도 참 해명하지 못할.
와, 어떡해.
야, 민규 씨 마음이 굉장히 평온했나 봐요.
아, 잠깐만요. 저 연말 스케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떡해. 어떡해.
그래야겠네요.
야, 우리 다 비웠는데.
아, 좋아요.
아, 민규 씨 일로 오세요.
아니, 어떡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그럴 수 있죠.
여러분, 여러분 웃음으로 한
아,
아, 좋아요.
거였어요.
그럴 수 있죠.
이거는 개인기잖아요.
그럴 수 있죠.
네네. 아, 뭐 시간이 저희가 또 근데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시간이 지났어요.
네. 네, 시간이 많이 흘러서 해명할 시간은 없습니다.
네, 해명할 시간 없고.
지금 다음 코너 빨리 넘어가야 되거든요.
네, 질문 하나를 어차피 다음 코너도 밸런스 게임이거든요.
네.
네, 얼마
네네네네.
아, 하나가 더 있군요.
전에, 네, 최근에 저희가
아니, 뭘 또 해요?
자.
피아노맨 왕중왕전 무대가 끝나고 민규 씨 인터뷰가 굉장히 기사도 나오고 화제가 됐어요.
네.
아, 우림이 목소리를 들으니까 그렇게 지금 막 우림이가 너무 그립고 보고 싶고 하다고 했는데, 네, 그 말이, 그 마음이 진심이었는지 아닌지 오늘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그건 진짜였어요, 여러분. 진짜로.
자, 나는
저 진짜 이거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 진짜.
지금 진실을 말하면 돼요. 아까처럼.
진실 말하세요, 진실을.
네.
어떡해, 내 이미지.
나는 고우림이 너무 그립고 너무 보고 싶다. 아니면 나는 고우림이 그닥 그렇게 그 정도까지 그립지는 않다. 자, 둘 중에 선택은?
어떡해, 이거. 나는 지금 고우림이
빨리 하세요.
너무 보고 싶다.
갑니다.
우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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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거기 잘 지내? 우림아, 나 민규 형이야. 나 정말 너가 너무 보고 싶었고, 나 진짜 우리의 베이스는 너가 아니면 안 돼. 포레스텔라는 영원히 4명이야. 우리만 사랑한다.
굉장히 네, 밝으세요, 지금.
저는 오늘 정말 많은 걸 잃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예.
네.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걸 얻었어요.
그래도 콘서트를 얻으셨잖아요.
네네.
아,
단독 콘서트를 얻으셨잖아요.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이렇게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사랑하고 멤버도 아주 사랑을 많이 하는 우리 민규 씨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다음 곡을 저는 잠시 엿들었거든요.
네.
네.
야, 솔로를 열심히 준비하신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엄청난 곡을 준비했습니다.
뭐 거의 그 앞서 나온 게스트분들과 스케일이 달라요.
아, 엄청납니다.
네, 저는 오케스트라 60대를 이용했고요.
네.
60명의 오케스트라와 함께 합니다. 다음 곡은 솔로곡 사랑의 찬가라는 곡 준비했습니다.
와, 이 노래 파리올림픽에서
야, 스케일 다릅니다.
네, 맞습니다.
셀린디온님께서 불러주신 노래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야, 그걸
제가 우림 씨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이 곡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노래 가사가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낸 후에 그리워하는 내용인데
아, 왜 그래?
아, 뒤에 해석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아, 맞네요.
혹은 뭐 이 노래를 가사 아시는 분들이 하지만 그만큼 너무 사랑했다.
예. 네, 맞습니다.
네, 그만큼 진심을 담아서 부르겠다라는 뜻으로 들려집니다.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민규 씨의 목소리를 들으면 그 감동이 또 남다를 것 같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자리를 비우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또 오늘이 이 토크쇼 마지막이니까 마지막을 멋지게 장식해 주셔서 좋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조민규 씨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